있었습니다. 하면 되겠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만약에 안산동산교회 목사님께서 교회를 개척하라라고 허락해 주신 이유, 성도들을 마음껏 데리고 나가서 교회를 개척하라라고 하는 이유, 그런 사람은 현재에 있어서도 목회에 있어서 열심을 한다는 그런 배경 조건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은 성도를 데리고 나가서 개척을 할 자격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알려주는 바는 명확합니다. 불의는 대항한다고 제거되지 않고 충성할 때에 극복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불의한 것에도 충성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충성은 반드시 인정받기 때문에 불의한 것에 충성하는 사람은 참된 것에도 충성할 사람이다라고 인정된다는 것이죠. 대체되지 않는 사람이라는 책에 보면 일 잘하고 승진까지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시간과 목표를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혼자 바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가 있다는 것이죠. 불필요한 일들은 제거하고 시간을 관리하고 의미 있는 일에만 시간을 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공헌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내가 왜 일을 하는가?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 것인가? 라는 이 주제에 공헌이라는 개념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내가 여기 있는 이유를 긍정적인 변화를 제안을 하고 그리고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일을 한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있다라는 것이죠. 정해진 일을 정해진 방법으로 정해진 시간 내에 일하는 사람은 언제든지 다른 사람하고 대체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는 정해진 시간 내에 일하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일을 계획성 있게 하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 내에 일을 잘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강점에 집중하는 사람입니다. 강점에 집중하는 사람은 남들이 못하는 것을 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결국 조직의 발전에 공헌을 하게 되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죠. 다섯 번째는 우선순위를 잘하는 사람이고, 여섯 번째는 의사결정에 집중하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현대인들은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패하면 위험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책임을 지고 확신 있는 사람들의 보면 의사결정을 잘 내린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기회가 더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자면 오늘 보시는 이 불의한 청지기는요, 일을 잘하는 사람, 일잘러였습니다. 그는 시간과 목표를 관리했고 강점에 집중했고 정해진 시간 내에 일했으며 의사결정에 집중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잘 놀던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도 집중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보시면요, 얼마나 열정이 있었던 사람인지 모릅니다. 세상적으로는 굉장히 열심히 있었죠. 열심히 특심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위해서도 그는 사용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이 허리춤에 칼을 차고 돌아다녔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그 칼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의 검을 들고 나가서 복음을 전했던 인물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또 바울은 어땠을까요? 바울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데 있어서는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열정만큼 더 높았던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변화가 되었었을 때에 완전히 주를 위해서 충성했고 신약 성경의 3분의 1 이상을 저술했던 주인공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가룟 유다는 어땠을까요? 가룟 유다의 열정도 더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팔아먹었습니다. 열정하면은 가룟 유다였죠. 예수님의 12제자를 보면 하나같이 다 열정이 넘쳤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다 열정이 있었고 이 열정이 세상적인 열정에서 있었던 사람들이 다 돌아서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일잘러가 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정말 어마무시하게 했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 잘하는 것이 꼭 복음적인 삶은 아닙니다. 교회 봉사 열심히 한다고 해서 우리가 다 예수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보면 바울과 같은 사람, 베드로 같은 사람, 요한 같은 사람, 이 사람들이 회개도 빨랐고 결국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에서도 불평불만 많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열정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불평불만이 많이 있습니다. 불평불만을 많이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거는 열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열정이 주님을 향해서 돌아서면요, 정말 이것보다 더욱더 큰 폭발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불평불만을 고치면 정말 하나님께 충성하고 목회자를 잘 돕는 성도님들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많으면 교회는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감사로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늘 쓰임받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은요, 선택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선택이라는 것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미래는 선택입니다. 오늘 무엇을 택하느냐에 따라서 내일이 달라집니다. 오늘 어떤 회사를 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회사의 미래가 달라지게 되는, 그 사람의 미래가 달라지고, 오늘 어떤 사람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회사의 미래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이 미래에 대한 것은 선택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13절입니다. 13절 보시면 집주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하나님은 재물과 겸하여 섬길 수 없기에 결단하라 라는 겁니다. 결단하라. 그리고 14절부터 바리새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바리새인은 바리새인인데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위선과 율법주의를 책망하시죠. 그리고 19절에 보시면 이하에 보시면은 돈과 관련된 사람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외식하는 삶을 살면서 세상과 재물을 사랑한 바리새인의 모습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다 천국에 못 들어간다, 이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생전의 경제의 삶이 사후의 상태를 결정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있는 것이고 현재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선택에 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세 가지 이야기는 전부 돈을 극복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돈이 많으면 돈은 극복이 됩니다. 또 한 가지, 두 번째는 돈을 포기하면 돈은 극복이 됩니다. 자녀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의 문제를 극복하려면 첫째, 자녀가 최고의 성적을 받아오면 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자녀들이 다 최고의 성적 받아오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이 안 되는 거는 뭐죠? 그게 안 되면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포기하시면 됩니다. 포기하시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다 맡기면 되는 겁니다. 건강은 어떻습니까? 첫 번째, 건강. 완전히 건강해서 겨울에도 막 냉수 마찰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두 번째, 그게 안 될 거면 내 건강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맡기시면 되는 겁니다. 요한일서 3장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도 강하다 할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도 강하다 할지어다. 나 자신에 대해서 불길한 것을 얘기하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미래의 평안과 축복을 내가 예언을 하면서 살아갈 때에 나의 운명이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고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심방을 하는데 예수님 목자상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예수님 목자상인데요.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편에는 양을 이렇게 안으시고 지팡이를 안고 계시고 손을 벌리시면서 이렇게 축복하시는 이 내용입니다. 그런데 심방을 다녀보니까 이 예수님 손에 열쇠 걸기가 참 편한가 봐요. 예. 내 인생의 열쇠를 주님께 맡긴다는 의미일까요? 아니면 예수님 손이 거는 게 뭔가 좀 편해 보였을까요? 그런데 이 예수님 손이 이게 똑 부러져요. <laughs> 이게 튼튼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집집마다 제가 보면서 아, 예수님 손이 다 잘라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성도님이 예수님 손이 없는 게 너무나 좀 그래서 본드를 가져다가 붙여놓고 또 거기다 또 열쇠를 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또 부러지고 또 부러지고 그러다가 어느 날 보니까 손이 사라진 거예요. 아, 이 손이 사라져갖고 아, 예수님 손이 어디 가셨을까? 막 그러고 있었는데 그 없어진 예수님의 손을 보면서 자기 손을 봤다라는 거예요. 이 없어진 예수님의 손이 혹시 내 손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내 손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내 손을 통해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라고 나에게 주신 것은 아닐까. 사람의 생각이라는 것은요, 힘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수십 년 전에 저 서울 연희동에 달걀 할머니라는 그러한 불리는 한 성도님이 계셨다는 겁니다. 이분의 삶은 누가복음 오늘 이 16장 말씀을 그대로 살아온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 할머니는 젊은 시절 남편을 여의었고 유일한 희망이었던 자녀들마저 사고와 질병으로 먼저 자녀들을 앞세우게 되었다는 겁니다. 노년에는 의지할 곳 하나 없는 극심한 가난과 고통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던 그 할머니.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아유, 저 할머니 자식복도 없어, 돈복도 없어, 아유, 기구한 팔자야. 불쌍히 여기거나 뒤에서 수군수군 됐다라는 거예요. 90세가 넘은 그 고령에 허리는 기역자로 굽혀져서 지팡이 없이는 한 걸음도 떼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건강은 이미 바닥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누가복음 이 16장의 말씀을 듣고 결단을 합니다. 내 인생의 결산이 머지 않았는데 빈손으로 주인을 뵐 수는 없지. 할머니는 정부에서 나오는 아주 적은 이 생활보조금을 모아서 달걀 꾸러미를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굽은 허리를 이끌고 동네 가난한 자취생들, 그리고 고시생들, 더 어려운 이웃들의 문 앞에 모으는 겁니다. 할머니의 겁니다. 할머니의 달걀을 먹고 공부했던 고시생들, 그리고 그 달걀을 먹고 의사가 되었던 그 의사들, 다 전부 찾아오게 된 것이죠. 그들은 울면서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그 달걀 하나가 나를 살렸습니다. 그 달걀 하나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마음의 자세로 미래를 준비하면서 지금 현재 닥친 고난을 이겨나가고 있습니까? 희망이 사라진 이 시대에도 말씀에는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을 붙드시면서 불의한 재물에서도 충성하면 의롭게 충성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주님 앞에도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의 말씀 붙잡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에 옳지 않은 지혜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저희들 쓰임받는 인생이 됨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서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미래를 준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생각을 바꾸어낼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음 안에 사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꼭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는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모든 죄를 주님께서 다 씻겨주시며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불의한 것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거룩한 것에 충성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불의한 재물로도 친구를 사귀며 하나님 앞에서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세상에서 돌아서고 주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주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예물 올려드립니다. 십일조로 1.번제로 감사로 주일로 예물을 올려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주님께서 기뻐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의 인생에 자녀들 자녀 손들의 삶 가운데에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 놀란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직장에서도 또한 저희들 기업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셔서 하늘 창고가 이 땅 가운데 가득 차워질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기도할 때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이 주님을 섬기는 복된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잘못된 것, 불의한 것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대통령과 위정자들 또한 온 국민들 위해서 기도할 때에 바른 가치관을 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 북녘 땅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셔서 잘못된 것은 다 사라지며 여전히 복음 안에 있는 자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믿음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믿음의 땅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 열방의 자연재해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을 때에 하나님 인간의 이기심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돌아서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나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한국의 수많은 교회들마다 함께하여 주시사 복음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우리 신길감리교회를 주께서 복되게 하여 주셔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충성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기업과 가정과 기대 제목들 가운데에 신실한 주님의 약속과 응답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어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장년부, 노년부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 인생의 평안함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위기를 만날 때에는 십자가 붙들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병든 자에게는 치료함을 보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곧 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에 어두운 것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밝음 가운데에 늘 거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다음 세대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들 믿음의 다음 세대 더욱더 저희들 기대가 될 수 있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인격적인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실력과 영성이 겸비되어 있는 우리 자녀들 자녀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부 예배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성가대와 항상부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을 향해 열린 마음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복음 전도하며 이 성전이 가득 차고도 넘쳐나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처음 나오신 분이 계시다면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시고 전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명절 가정 예배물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음 주에 혹시 못 오시는 분들은 오늘 이번 주에 가져가셔서 가정에서도 예배 드리시고 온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들 다니실 때에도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그렇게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는 우리 부목사님과 우리 손목 전도사님이 이제 기도 주간을 다녀오셨고 이번 주간에는 저하고 신방 전도사님이 다녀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봄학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도 준비하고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혹시 연락하실 거 있으시면 교회로 연락을 주시고 또 급한 일이 있으시면 저에게 또 연락을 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마지막 찬양 드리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이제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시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거룩한 주일 불의한 제물이 의로운 제물이 되며 죄인이 변하여 의인이 되고 환경과 상황과 조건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주의 사랑을 전하기로 결단하며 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 시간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온계로서 인도하며 도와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신 바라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위대한 일 명쾌하고 품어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신 바라네.